어느 선정보다도 기분 좋은 선정인 것 같습니다. 이번 학기가 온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제 수업이 학생들에게 참 많이 힘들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수업을 좋은 수업으로 선정해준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보다 더 좋은 수업을 해주신 교수님들이 많으신데 제 역량에 비해 너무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아 송구한 마음입니다. 더 열심히 해라는 상으로 알고 더 좋은 수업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학생과 교수자의 상호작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과 교수자의 상호작용을 위해서는 첫 번째가 학생이 수강하는 수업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현재 수업에 대한 이해는 잘하고 있는지 등과 같이 학생 개인에 대한 파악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가 수업에서 교수자는 명확한 리더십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이 이해하기 쉽게 좋은 지식을 연결시켜 학생과 교수자가 서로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수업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학생과 교수자의 상호작용에서 교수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온라인 수업 시에는 그 수업에 맞는 온라인 컨텐츠를 많이 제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맡은 수업이 실습 수업이 많다 보니 대면 수업에서 이해가 어려운 부분을 따로 시범 영상을 촬영해서 학생들에게 무한 반복이 가능하도록 영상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어려운 이론 수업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 일상생활에서 적용 가능한 사례를 찾아 제시하려고 많이 노력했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학생들과 면담을 통해 수업의 피드백을 받아 수업 준비에 반영하였습니다. 솔직히 제 수업의 특징이 무엇인지 저도 잘 알지 못해 학생들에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이 열정적이다라는 답변이었는데요. 이 답변이 나온 이유를 생각해 보니 어, 모든 학생들이 수업 시간 내에 완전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매주 수업 시작과 동시에 지난 수업을 복습하고 매 차시가 끝날 때마다 수업을 정리해 줌으로써 학생들이 수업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했습니다. 만약 이해를 못할 시 일상생활에서 적용 가능한 과제와 현장 학습에서 몸소 실천을 통해 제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들이 학기 내에 완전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외 활동을 학생들과 함께한 것이 특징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 수업을 들었던 모든 학생들이 기억에 남지만 그 중에서도 항상 솔선수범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학기에 그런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저에게 실습을 배우기 위해 새벽마다 나와 배운 실습 내용을 후배들에게 튜터로서 전수하는 학생부터 컴퓨터 능력이 뛰어난 학생은 모든 수업의 내용을 정리해서 학우들과 공유하여 학습에 도움이 되는 학생들까지, 그런 학생들 덕분에 이번 학기 수업이 좋은 수업으로 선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좋은 수업은 교수 혼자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과 교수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은 수업이라 생각합니다. 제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로 수업에 임해 주었으면 합니다. 본 전공의 특성상 운동을 잘하는 사람을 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운동 지도자를 배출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수업에 비해 남들 앞에서 발표할 기회가 많고 부끄럽거나 자신감이 없는 학생은 간혹 수업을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이 가장 안타까운 것은 본인의 한계를 본인이 스스로 낮게 설정하여 모든 수업에 적극적이지 못하다는 겁니다. 향후 현업에서 지도하는 사람이 자신감이 없고 적극적이지 못하면 배우는 사람은 바로 그걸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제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누구나 본인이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로 수업에 임해 주었으면 합니다. 학생들이 제 수업을 즐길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수업에 대한 철학이라기보단 저는 지적 호기심 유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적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힘을 길러줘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수업은 지식 전달이 아닌 의미 전달이 이루어져야 하고, 두 번째가 교수와 학생이 소통이 잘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수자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장점을 독려하여 학생이 최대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호기심이 많으면 알고 싶은 것이 많고, 알고 싶은 게 많으면 배우고 싶은 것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배우는 게 즐거워 수업이 재밌었으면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수업은 이인 삼각 경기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인 삼각 경기는 한 사람만 잘 뛴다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양발을 묶은 두 사람이 함께 발을 맞추어 나가야지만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좋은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수 혼자 만들어 나가는 수업이 아니라 학생과 상호작용에 의해 함께 만들어 나가는 수업, 그런 수업이 좋은 수업이라 생각합니다.